안녕하십니까, 사랑을 입다 Wearable Love입니다. 이번에 저희 이 차 프로젝트는 저소득층 독거노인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기부 및 봉사 프로젝트입니다. 저희가 직접 디자인 및 제작한 기능성 티셔츠와 또한 직접 디자인한 편지지로 손편지를 작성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약 저소득층 삼십 분의 독거노인분들을 위해 같이 손편지를 작성함으로써 저희 프로젝트에 참여해주실 학생분들을 모집합니다. 해당 캠페인은 보다 많은 학생분들의 기부문화 장려와 공익적 활동을 기반하고 있습니다. 해당 캠페인의 포스터는 이러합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디에이치, 브이씨, 유에이치, 워스 건물에 붙을 것이며 캠페인 진행 기간은 약 삼 일입니다. 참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포스터에 있는 큐알코드를 찍으시면 저희가 준비한 구글폼 신청으로 자동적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해당 구글폼에 있는 질문들에 성실히 답변해주시고 제출해주시면 캠페인 신청이 완료됩니다. 캠페인 참여 관련해서는 캠페인 신청 마감 날짜로부터 약 삼 일간 개별적으로 공지 및 연락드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Wearable Love 사랑을 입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번 이 차 프로젝트는 종교적 내용 및 활동이 일체 없으므로 종교적 내용은 작성 삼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